안녕하십니까. 이성만TV 이성만의 종교를 넘어 이성만입니다. 요즘 읽고 사유하고 있는 성경 사복음서의 원형자료 도마복음 제사십일 장에는 예수가 제자들에게 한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손에 무엇이라도 가진 자는 더욱 받게 될 것이요 가지지 못한 자는 그가 조금 가지고 있는 것마저 빼앗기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은 진리를 추구하는 살아있는 은밀한 예수의 말씀을 추구하는 진리 추구의 세계에 있어서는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 사이에는 분배의 미덕이나 타협이라는 건 없으며 진리의 가짐은 전적으로 가짐이고 가지지 못함은 전적으로 가지지 못함이라는 간담을 서늘케 하는 말씀입니다. 자문해 볼 일입니다. 과연 나는 진리를 가진 자인가, 가지지 못한 자인가를 말입니다. 그동안 예수와 신화적 해석이 객관적 사실의 문헌과 현대적 분석기법 그리고 첨단 과학으로 그 베일을 차츰 벗고 있는 요즘 저는 역사적 예수를 상고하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살아있는 예수를 만나고 싶은 간절함이 있습니다. 진리의 가짐을 열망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도마복음, 바울의 신학, 다른 종교의 경전, 깨달은 이들의 저서, 서구 철학과 진리탐구 서적을 두루 읽으며 사유합니다. 그것이 저의 하루이고 이 방송은 그런 과정에서의 제 나름의 정리이기도 합니다. 기독교의 얕은 바닷가 서성이다 파도를 보고 겁을 내 깊은 바다로 나가지 못함에 책망이 있고, 불교에도 강기슭을 서성거리는 자 많지만 피안의 언덕에 이르는 자는 적다고 하지 않았던가요? 의심 가는 건 의심 가는 대로, 모르는 건 모르는 대로 저는 진리의 드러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혹 이 방송을 듣는 이 계시면 오해는 마시고 자기 종교와 신앙을 심층 돌아보며 전진하는 일에 유익하시길 빕니다. 저는 신학자와 교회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성령 감화 감동을 핑계해 인간의 손에 의해 쓰인 성경을 만고불변 일점일획이 틀리지 않은 순결한 예수 말씀인 양 치부하며 지금도 매주 강단에서의 하는 문자에 갇힌 설교에 더는 매이거나 시간을 보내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도 바울의 수고와 케리그마의 고마움 느끼면서도 이십 세기 최대의 신학자 불트만이 사도 바울의 편지 속에서는 물론 복음서의 문학 양식 속에서도 역사적 예수를 찾을 길은 없다. 복음서의 언어는 사실의 기록이 아니라 종말론적 회중의 케리그마에 지나지 않기 때문이다 라는 그의 고백에 상당 부분 공감합니다. 우리에게 살아있는 예수란 무엇인가요? 그는 지금으로부터 정확히는 이천 년 전 중동의 한 변방에서 살았던 우리처럼 숨쉬며 먹고 마시며 고나여 잠이 들고 아침에 일어나 변소에서 똥을 싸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이걸 부인하면 그리스도 신앙의 진솔한 출발이 되지 않습니다. 예수가 자신이 구원자임을 의식하고 있었는지는 해석이 아니곤 알 길이 없습니다. 엄밀히 말해 정확한 기록이 없습니다. 역사의 예수는 사라지고 해석의 예수, 신앙의 예수만이 남아있을 따름입니다. 살아있는 예수를 느낄 수 있는 공관복음서 세 권과 또 다른 관점에서 쓰인 요한복음서가 있지만 이들 복음서가 쓰인 당시는 인간의 생애를 시간 순서에 따라 역사적으로 서술한다는 관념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복음서들은 역사의식의 장에서 기술된 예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실과 해석이 구분되는 객관적 서술은 십구, 이십 세기에나 활발히 진행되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복음서들은 에이디 칠십 년, 백 년경 사이에 쓰인 문헌입니다. 그것도 바울이라는 당대 탁월한 지성인이 이십 년 동안의 전도 여행 기간에 쓴 편지들보다 이십여 년 뒤늦게 쓰인 전기문학이라는 점은 이젠 부인할 길 없지 않은가요? 또 로마 황제 콘스탄티누스 일 세가 자신의 정치적 권위를 종교적 통합과 연계하기 위해 에이디 삼백이십오 년에 소집한 니케아 공의회에서 당시 삼백 명 참석 주교들의 투표로 예수가 하나님이 되어 예수에게는 시작이 있었다 표현으로 예수의 신성을 부정했던 당시 팽팽했던 아리우스파가 제거되고 삼백구십삼 년 히포 공의회에서 현재의 성경 육십육 권의 체계가 성립되었다는 점도 사실 아니던가요? 인간의 이성과 지식의 발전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신 가장 고귀한 선물 중에 하나입니다. 진리를 밝게 드러내고 싶다면 최대한 과학적 사실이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에 대한 탁마는 과학적 태도로 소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종교의 믿음은 믿지 못할 것을 믿는다는 걸 전제로 해서는 곤란합니다.
믿음은 이성을 초월하지만 그렇다고 짓밟힌 이성 위에 믿음이 돋아나는 것도 아니니 말입니다. 불합리한 선택 없이는 성립하지 못하는 믿음이라면 어디 그게 믿는다고 해결될 일이겠습니까? 이성은 인성에 내재하는 신성이기도 합니다. 이성은 인간 속에 신이 존재한다는 것을 입증하는 사태이기도 하고요. 그러므로 인간 구원은 십자가에 죽은 바울의 예수에게만 있지 않습니다. 먼저는 갈릴리 지방에 살아있는 사람의 아들 예수에게 있습니다. 성경의 복음서와 사도 바울의 케리그마에 지워져 있는 사람의 아들 살아있는 예수를 저는 만나고픈 것입니다. 종교 너머 공금 사유해 보시면 어떨지요? 감사합니다.